입니까? 아, 오 초 남았네요. 아, 이게 불 켜지는 곳 있네. 시작하겠습니다. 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입니다. 현재 시행령 입법 예고 중인 대중문화교류위원회 위원장에는 최휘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과 더불어 박진영 JYP 엔터테인먼트 대표 프로듀서가 내정되었습니다. 박 대표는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 중에 한 명으로 Kpop 세계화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. 전 세계인들이 우리 대중문화를 더 많이 즐기고 우리 역시 외국의 다양한 문화를 접하면서 문화가 꽃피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. 없으세요? 어. 네. 네, 아십시오. 질문이 많이 줄었네.
박진영 대표 같은 경우에는 모시기가 쉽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제안하시게 된 배경과 혹시 설득 과정에서 비하인드가 좀 있다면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왜 박진영 대표냐 이런 질문인 것 같고요. 저희 Kpop 또 K 컨텐츠, K 문화를 알리는 어, 중요한 자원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. 분들이 있습니다만 박진영 대표는 어, K-pop을 가장 먼저 미국에 진출을 시도한 사람이기도 하고 현재 Kpop 세계화에서 대한민국 세계화와 관련해서 대한민국의 상징처럼 돼 있는 분들입니다. 어, 섭외 과정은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